2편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형아가 초록색을 밟으라네요. 밟았습니다.
빨리 밟거라. 나 빨간색을 찾아 떠나겠다리.
파랑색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핑크색.
핑크색도 밟아줘야 되나?
뭐 다른 사람이 눌러.
내가 눌려주겠다.
감사합니다, 형님. 어딨지?
특별히 눌려준 거다. 특별히.
여기.
어허.
이제 막힌 구간 있으면 말하세요, 형님. 지금 빨강색 문입니다. 빨강색 버튼을 눌러주시옵소서.
어허.
여기.
요! 오늘 사람 눌려주었구나. 오늘 참 좋지 않아.
노란색을 눌러주었습니다. 전화.
근데 빨강색이 박혔다.
그럼 어떡하지? 다시 해야겠군요.
로비.
로비.
<laughs> 순간 이동술.
뿅.
미로 미로 에이요. 빨리 밟거라. 드디어 왔구나.
핑크색을 눌렀으니 나옵니다, 전화.
그 아래쪽에 파란색이 또 있다.
파랑색이 아니고 노란색. 이것만 깨고 그냥 여러분들 다시 찍을게요.